네, 안녕하세요. 신보석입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로스터 패치 특집, 어, 급여 이백이십 특집이 앞으로 쭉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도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이번 주 목요일에 로스터 패치가 있습니다. 뭐 내용도 정말 많거든요. 근데 그거 다 아실 필요 없고, 가장 중요한 건 한 가지, 이제 급여가 십이 올라서 이백이십이 된다는 건데, 그 급여 이백이십에 대해서 제가 특집으로 영상들을 여러 개 쭉 찍어서 급여 이백이십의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급여 이백이십 시대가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팔천 엑스필드가 진행 중이고, 이제 이번 주 목요일 오월 이십육일에 급여 이백이십 시대가 적용이 됩니다. 이제 알아봐야 될 게 뭐냐면은, 과거에는 로스터 패치를 하고 급여가 오를 때 넥슨이 했던 것들이 있어요. 뭘 했냐? 바로 신규 시즌 내면서 이 급여의 폭을 상당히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팀가를 하지 않고는 배기지 못하게 만들었는데, 근데 이번 로스터 패치는 신규 시즌 출시가 없이 로스터 패치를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급여는 이백이십으로 십이 올랐는데, 이제는 선수들의 급여가 전반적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급여를 유지하면서 급여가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급여를 지금 있는 팀에서 리빌딩하는 방식으로 스쿼드를 보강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일단 급여에 대한 여유가 생긴 거죠. 이제 그냥 팀을 올리는 게 아니라 이 남은 급여를 어떻게 쓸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들이 필요해졌고, 두 번째로는 팔천 엑스필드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 팔천 엑스필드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뭡니까? 스태미너예요. 교체를 하면서 뛰어야 되는 이 실제 축구와도 같은 흐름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제 피파 온라인 포가 약간 실축으로 조금 더 실축의 운영 시스템으로 다가가려는 노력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피파 온라인 포를 게임처럼 그냥 능력치 좋은 애나 사가지고 쭉 돌리는 게 아니라 주전과 후보 이 모든 것들을 아우러서 운영을 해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추가적으로 이제 피파 온라인 포가 제가 봤을 때는 정상화 시스템에 들어갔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피파 온라인 포가 피파 온라인 쓰리와 달랐던 점이 뭐냐면은 급여 시스템입니다. 이 급여라고 하는 것들이 존재를 하면서 이 전반적으로 스쿼드를 올바르게 짜거나 한쪽에 몰아주거나 이 두 가지 선택지를 가지고 스쿼드를 짜는 건데, 사실 구십구 퍼센트가 전반적으로 밸런스를 잡기보다는 한쪽으로 몰아주는, 그러니까 여덟 명의 코어층에 몰아주는 선택을 했잖아요. 사실 이게 피파 온라인 포의 비정상적인 상황들을 엄청 많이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풀백이나 라이브 키퍼에서 기이한 현상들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 그게 뭐 시스템적인 오류, 게임 엔진상의 오류, 뭐 게임에서의 버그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고급여 윙백과 고급여 키퍼들을 다 써봤지 않습니까? 써보면, 이거 써봤던 분들 공감하실 겁니다. 그런 장면들이 아예 안 나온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정말 높은 빈도로 줄어들고 이 실제 축구에서 윙백이 오버래핑해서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들처럼 여러분들의 플레이도 그런 식으로 만들어 갈 수가 있게 됩니다. 지금 라이브 풀백, 풀백들은 오버래핑 올리거나 공격 쪽에 가담을 해봤자 스탯이 낮아가지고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 포백은 뒤에 저만치 내려가 있고 앞쪽에 있는 선수들만 가지고 공격을 하는 비정상적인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는데, 윙백이 고급의 친구들로 오면은 앞쪽으로 올라가서 공격에서 뭔가 크로스도 하고 패스도 하고 슛도 하고 하면서 이 실제 축구와도 같은 감성으로 갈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 로스터 패치에서 급여 이백이십이 가지는 의미, 추가적으로 넥스트필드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성을 봤을 때 지금 피파 온라인 포의 방향성은 상당히 비정상적인 것들을 정상적인 걸로 만드는 피파 온라인 포 정상화 작업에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뭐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 밸런스에 초점을 주고 스쿼드를 구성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뒤에 부분들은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세부적으로 파트 나눠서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